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자, 충성. 네, 안녕하십니까. 탁송과 대리 일을 하고 있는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고 지리게 한번 박아봅니다. 자, 충성, 충성, 충성. 자, 금일은 2021년 2월 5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3시 52분, 네, 4시가 다 됐습니다. 자, 금요일이라서 오늘은 차가 많이 막히기 때문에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금액이 5,000원 빠지지만 그냥 하나 잡았습니다. 요 집 앞에서 거진 한 300m 정도밖에 안 되는 곳에서 수원 평동 들어가는 거 25,000원에 잡았습니다. 이게 더 늦으면은 길 너무 많이 막히고 해서 처음으로 <laughs> 3만원 이하 단가로 수원을 들어갑니다. 어제 일찍 들어와서 잠도 푹 자고요. 그래서 컨디션을 회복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금요일이니까 오늘은 또 늦게까지 열심히 최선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깁시다. 버팁시다. 화이팅! 자, 기온이 온도가 대리 타기 아주 딱 좋은 날씨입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십시오. 자, 그러면은 평동 가서 영상 이어갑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5시 8분이고요. 저는 수원 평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1시간 정도 걸려서 왔고요. 그래도 나름 안 막히는 시간대 그래도 나름대로 잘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자, 뭐 여지없이 SKV1 가서 좋은 콜 하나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생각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 금요일이었죠. 금요일도 제가 지방을 가서 조금 힘들게 했는데 오늘은 지방을 가더라도 천안이나 아산 뭐 요런 쪽만 좀 노려보던가 아니면 머리를 좀 잘 써서 좋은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우리 단톡방 형님들 한 두세 분이 수원콜 잡고 평동 여기 오고 계시는데 만날 수 있으면 커피 한잔 하면서 여유있게 좀 기다려 볼게요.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7시입니다. 7시. 이야, 진짜 좋은 게 안 뜨네요. 제가 포승을 놓쳐가지고 5만원짜리를, 아, 진짜 그때 이후로 정말 안 떠가지고, 이거 기흥구 삼성 1로, 뭐 삼성전자 있는 쪽이에요. 네, 그쪽에 탁송 요거 25,000원짜리 잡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여기서 더 기다리면 제가 버스 타고 망포로 나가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일단 돈 벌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갈게요. 이제 도착하면 그냥 8시 뭐 1시간 잡고 하면은 거기서도 좋은 콜 뭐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7시 59분이고요. 예, 뭐 8시죠.
자, 저는 여기 삼성전자 삼성로일, 네, 그쪽에 잘 도착을 했고요. 우리 또 여기 주인분께서, 차주분께서 여기 먹자 있는 상권까지 데려다 주셔서 여기 잘 나왔습니다. 반대편에 뭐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어디 안 가고 이쪽에서 한 2, 30분 정도 내외로 걸리는 콜들 한번 좋은 착지 있으면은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아이고, 고르다 끝났네요. 고르다가. 자, 안타까운 콜들조차도 뭐 못 봤어요. 근데 지금 이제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일단 단가콜로 잡았습니다. 15분 정도 운행하는 거고요. 동탄 31,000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자, 빨리 가서 콜파티 때 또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그렇게 썩 제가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일단 가볼게요. 너무 많이 죽었네요. 자, 갑니다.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11분입니다. 저는 도착해서 여기 바로 아산역 근처로 가는 배방읍 가재리, 네, 요거 7만원에 잡았습니다. 아, 요거 더 키우고 있었는데 잘못 눌러가지고, 아, 그래도 요거 1시간이면 가니까 얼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19분 됐고요. 저는 여기 배방읍 가재리? 가재리였나? 아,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일단은 여기 천안 쪽 잘 도착했습니다. 자, 쭉 걸어나가면 천안 아산역이고요. 이쪽에서는 이제는 콜파티도 끝났고, 아직 그래도 수도권 총코스 천 몇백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콜 잡고 이제 수도권 올라가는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요일이라 약간 부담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또 뭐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어차피 1호선 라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 없이 왔습니다. 아, 근데 단가를 조금 더 올려서 올 수도 있었는데 그게 제가 이 클릭이 딱 되는 바람에, 네, 그래도 7만원, 네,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조금 아쉽게 왔네요. 자, 큰 바운드로 옮겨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33분이고요. 저는 불당동 가는 콜 요거 2만원에 잡았습니다. 요금 좋네요. 아, 걸어왔던 길 다시 가야 되는데, 고객님한테 전화드리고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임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53분. 네, 저는 불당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뭐 한 5km 정도 운전했고요. 꿀콜이었어요, 꿀콜. 자, 그리고 자, 5만원짜리를 주셨는데 제가 잔돈이 2만원 밖에 없어가지고, 아, 요거 계좌이체로 해드릴까 했더니 그냥 2만원만 주세요 해가지고 요거는 3만원짜리 콜이 됐습니다. 아, 다음에 자기 만나면, 네, 손님께서 자기 만나면 깎아달라고 하시는데, 네, 다음에는 그냥 무료로 해드릴게요 라고 했습니다.
<laughs> 자, 좋은 손님 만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불당동 과연 콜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자, 여기서 존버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2시 26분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죠. 자, 제 근처에서, 근처는 아니고 한 4km에서 향남읍이 5만원에 떴었는데, 그거를 1초 정도 고민했는데 못 잡았는데, 우리 톡방, 우리 저기 후배가 잡았더라고요. 우리 다행이에요. <laughs> 톡방 친구가 잡아서, 네, 그거 타고 갔고, 네, 용인시청이 5만원에 떴었는데 어딘지도 모르고 순삭됐어요. 아이. 자, 그리고 요거 바로 앞에서 잡혔기 때문에 용이동, 평택 용이동이죠. 요거 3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벗어날게요. 자, 수도권으로 빨리 가자. <laughs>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시 40분입니다. 그 고객님이 많이 취하셔가지고 아파트 주차장을 들어가는데, 와, 완전 미로 주차장이었어요. 미로. 근데 310동으로 분명히 들었거든요. 근데 또 했더니 307동인 거예요. 근데 완전 턴이 진짜 긴 그런 주차장이었는데 왔다리 갔다리만 하느라고 한 20분을 헤맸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 12시 제가 한 30분쯤 잡은 것 같은데 콜을 1시에 출발을 했어요. 1시. 1시에 출발을 했는데 또 경유가 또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경유는 못 들었는데요 그랬더니 얼마 드리면 돼요 해갖고 제가 그냥 담배값만 챙겨주십시오 이렇게 했는데 10,000원 계좌이체로 넣어주셨고요. 지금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아이고, 이 오지인데 오지 큰일이네요. 일단은 여기는 뭐 <laughs> 답이 없어요. 일단 걸어 나가면서 한번 어떻게 해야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소 이동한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2시 37분이고요. 자, 한 20분 전에 화성시 능동이 3.8km에서 떴었는데, 그거를 제가 넉넉히 있다가 놓쳐가지고, 자, 어쩔 수 없이 여기는 포기했습니다. 지금 아이콘으로 픽업을 올렸는데, 동탄 10,000원에 올려놨거든요. 근데 연락이 돼서 오신다고 하네요. 일단은 동탄 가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힘드네요. 힘들어 오늘 진짜. <laughs> 자, 그러면 동탄 가서 뵐게요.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3시 55분이고요. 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 동탄 한림 장례식장, 네, 그쪽에서 집 쪽 가는 건 아니고요. 의정부, 네, 의정부 가는 거 5만원에 잡았습니다. 자, 의정부를 잡은 이유는 이제 의정부 가서 1호선 타고 그냥 쭉 퇴근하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냥 도저히 안 되겠네요. 요거 전에 사실 광명 하안동 가는 걸 잡았는데 고객님이 그냥 좀 이따 전화해요 하고 끊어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콜 빼버렸고요. 자, 요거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자, 현재 시각 5시 2분 됐고요. 저는 의정부 잘 도착했습니다. 자, 조금만 걸어 나가면 의정부역으로 갈 수 있고요. 자, 여기에 단톡방 우리 형님께서 의정부 형님이 사셔갖고 밥 먹고 가라 그래갖고 같이 만나서 식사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의정부에서 1호선 타고 다이렉트 쭉 가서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의 콜은 뭐 안 나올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진짜 고생, 뭐 매출 뭔가 조금씩 아쉬워요. 예. <laughs> 그래도 오늘도 최선을 다했으니까 그 점 깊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내일도 또 열심히 해야죠. 오늘은 집에 가서 푹 자고 저는 저녁에 저녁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 잘들 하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충성!